오늘은 어디 갈 거냐면요, 성배형의 농장에 갈 겁니다. 우리 관학회 모임 중에 팜앤그릴이라는 게 있는데 성배형 농장에서 일 좀 도와주고 고기 먹고 그런 행사거든요. 이제 지금 비가 오네. 오늘 가서 뭐 비료 옮기는 거? 비료 옮기는 거 그 정도밖에 안 한대.
깔끔하다.
음. 미장이랑 연태 사진 분류하는 거 내가 하려고.
왜요?
유 누나가 취업하기 전까지는 마음이 너무 불편하대. 뭐 여유 있는 사람이 해야지. 나도 그렇게 마음이 여유롭진 않은데. 지금 인찬이 형 데리러 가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 차 사고 나면 관악회 끝이야.
왜? 우재형 있잖아. <laughs>
아, 아까 재승이 형 전화했었는데 안 그래도 들었어요. 어?
아,
뭐, 어, 예, 멈춰, 멈춰, 멈춰. 어, 예.
괜찮아?
오, 예. 여기 카메라 있다고.
여기 카메라 있어요, 여기.
어.
노란불이라 괜찮아?
어, 아까 뭐 전화했는데, 어?
응.
뭐 인찬이랑 성배한테 얘기했어. 아, 그래요? 아쉽네요. 뭐 재밌게 놀고 와 이러길래, 아, 이 형 일부러 뺐네 이러고.
아니야, 일부러 뺀 거 아니야. 어머니 아프시대.
아,
어머니가 일하다가 눈에 뭐 튀기셔가지고.
음,
근데 재영이 형이 어디 오늘 가시나 봐.
음,
그래가지고. 아니야, 그 형 뺐을 것 같진 않아. 되게 좋아했거든. 내가 안동소주 가져간다니까.
안동 소주요?
어. 어제 저녁에 갑자기 그랬어. 아, 여덟 시인가.
음.
아, 술 많이 샀는데. 재승이 형 때문에.
재승이 형 술 그만 먹어야 돼.
그 형이 안 먹을 수 있을까?
어우, 씨, 다 좌회전 안 할 건데? 우회전 안 할 건데?
아, 여기 직진해도 돼.
그니까.
예미 모르세.
어이, 어이, 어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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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있으면 돼.
아니야, 안 가도 돼. 아니, 안 가도 돼. 이게 너무 친절해.
아이, 안 그래도 돼.
그냥 닥치고 있는데.
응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성배형의 인간극장 찍으러 왔습니다.
성배형의 인간극장은 뭐 찾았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랜만에 봬요.
오늘의 할 일은 무엇인가요?
저거만 나르면 돼. 저거 나르고 저거 밑에 돌이 없잖아.
비료? 네. 네.
저 돌 살짝 모아서 저기 위에다 돌만 좀 이렇게 좀 깔아주기만 하면 돼.
조금만 나르면 끝이에요?
어, 끝이야. 오늘 그거 말고는 크게 할 게 없어.
별거 없는데?
말했잖아. 할 게 크게 없다니까.
음.
오, 저희 고기 먹으러 왔어요.
그래서 그거 한 다음에 고기 먹으면 돼.
오케이. 오카임.
아니 이게 근처에 요거 작업하던 아저씨들이 네. 와가지고 한 차를 깔아줬대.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이게 한 차가 깔린 거야.
어, 거의 다 됐네요, 그럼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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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돌. 씨.
진짜 잡돌이긴 하네요.
잡돌이야. 이거, 이거 잡돌이야.
<laughs>
이거 말고
야, 쓰레기, 쓰레기 되겠다.
이게 뭐야, 이게 뭐야.
이 그 그러니까
이게 뭐야, 이거, 이거 코드가 여기 있어.
그러니까 그래서 잡돌을 그냥 한 차 깔아놨더라고. 저거를 저기 저 화장실 옆에 있잖아. 우리 저기 있던데 비료 원래
예.
저기다가.
어 저기다 옆에다 갖다 놓으면 되고 비닐만 씌워 놓으면 되고. 어, 야 드러나라 빨리. 야, 이거, 이거 들고 있냐
어, 네.
이거만 들고
무겁게 이거.
아니, 인찬이 형이.
비 오기 전에 빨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, 오랜만이다.
아, 아 좋다.
어, 여기 애기들 장난감도 그대로네.
너네 그때 여기서 사놓은 거 있잖아, 장화. 여기서 자기 사이즈 찾아서 동욱이 거 여기 있다.
네.
자기 사이즈 찾아가지고 장화는 신으면 돼.
어. 어.
어, 이거 신으면 되고.
이게 몇 킬로라고요?
이 점 이 킬로그램, 이 점 일 킬로그램.
야, 그거 여기 넣어봐.
한 사람당, 한 사람당 한 근이요 지금.
들어갈 것 같다. 여기 한번 넣어봐. 야, 쟤 일 안 하려고 저거 갖고 온 거지. 아니, 아무리 봐도 그래 보여.
이거 세워놓고 일할 거예요. 요거 운전 잘해요?
이거 어렵지 운전.
아니, 안 어려워.
외, 외발, 외발 수레는 어렵지.
이것만, 이, 이것만 빼줘요, 비닐만. 응.
바람 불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.
문기가 운전해.
은근히 어렵다? 그러게요.
비료가 지금 한 팔레트 정도 되는데 그거 다 옮기고 있어요. 비가 많이 오고 있네요. 저 비료 빨리 옮겨야 되는데.
동우가 맥주 줄까?
응? 새참?
커피 한 잔씩 먹고 하자.
네.
잠잠해지면 마자.
비가 와서 잠깐 쉬고 있어요.
이거 운동인증 되나요?
운동이 좀 <laughs> 안 될 것 같은데.
이거 운동인증 안 되나요?
<laughs>
운동회 좀 저도 해주시죠.
우리 비료 들고 있는 거 사진 찍혀야겠다.
여러분, 식물은 사 먹으세요. 만드는 거 아닙니다.
비료 옮기는 건 다 끝났고 지금 저기서 비닐 씌우고 있어요.
했습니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 매듭 한 번만 묶자.
가해 쪽에다 돌 좀 쌓아놔야겠다.
어, 맞아. 똑똑한데?
아, 한두 번 합니까?
아, 역시 일하는 사람은 달라.
야, 오늘 얼마 평소에 사람 많은데 왜 안 오지? 의문이야.
의문이야.
오늘 뭔 날인가 다? 다 바쁜가?
완벽하다, 완벽해. 갑시다. 형, 저 앞에 뭐 자갈도 해야 된다면서요?
산만 한 두 개 가져가다가 이렇게 돌만 이렇게 슬슬 해가지고 거기만 메꿔주면 돼.
골고루?
어.
알겠습니다. 삼 여기 있네.
아, 오케이. 이렇게 있구나.
우리 뭐 한 것도 없는데. 진짜 개 많이 처먹네.
아니, 한, 한 거 충분한데?
충분해, 충분해.
이거 어머님이 준비해주신 쌈채소.
와, 맛있겠다.
나 사온 거야, 이 녀석아.
그렇구나. 취소.
어.
이랬어.
재승이 형 정말 리얼을 한번 해봐야지. 어디 그 한 줄 가지고 안 된다고. 이제 한번 오시라고 리얼 한번 하시게.
나가면 안 돼요.
그 소꿉놀이하고 소꿉놀이.
예. 그러니까.
나 보고 깜짝 놀랐잖아.
왜?
너무 귀여워서.
야, 금방 먹겠는데?
제가 모르는데?
나는 먹는 속도 느려가지고 좀 늦게 했더니 금방 먹네 또.
그만 먹어.
그러니까 이 좋은 걸 왜 안 와?
재밌는데? 뭔가 지금까지 왔던 거 중에 제일 편안하고 좋은 거 같은데?
어이, 어머님 삼겹살 쳤어.
야, 우리 진짜 진짜 잘 먹네 우리.
잘 먹지 그럼.
편하잖아. 되게 좀 괜찮다.
우리 마지막 만찬입니다.
와, 빠르다.
맛있다잉. 그렇게 먹고 지금 후식을 먹고 있어 지금.
들어간다. 신기해.
작물이 잘 연결겠죠? 우린 이제 가보겠습니다.
가십시다.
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
예.
잘 쉬다 갑니다.
감사합니다.
갈게요. 예. 우리 가서 전화 드릴게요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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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인찬이 형네 집에 가서 커피 먹습니다.
어, 어,
놀러 오세요. 아, 집에 가면 뭐 먹지? 뭐 시켜 먹을까? 피자 먹을래?
어,
엥.
오요요요.
먹 먹으면 먹겠지 또.
<laughs>
야, 갑자기 졸린데?
한숨 자. 소파에서.
가서 자도 돼요? 아직은 주차가 어려운 문기다.
어, 어, 오른쪽 너무 딱 붙었는데?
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저 옆에 있는 차가 쌍욕해.
알아서 나가지 않을까?
자, 유튜브 최초 공개. 인찬이 형 신혼집.
오. 민망하네.
어, 여긴 게임방인가?
여기 오버워치 게임방으로 만든 야심찬 꿈이 있었는데.
어, 침실은 안 찍을게요.
어? 침실? 뭐 별거 없긴 할 텐데.
어, 스탠바이미인가 이거?
어.
좋네. 아까 먹던 거 초콜릿,
음, 음, 음. 어서 오세요.
오.
엥? 휴지?
록타.
<laughs> 뭘 또 이런 걸.
처음 왔어.
세상에.
예전에도 이승철 노래 한번 꽂혀가지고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.
이게 톤이 올라가지 않아도 돼서 부르기 편해.
좋은 노래가 많아.
안녕하세요. 어.
어서 오세요.
사요나라.
사요나라라니.
이제 운전을 운전 안 해도 돼요?
어, 차 주차시켜놓고 하는데 뭘 운전이냐.
다 놓고 왔지.
야, 씨.
너무 좋네.
어.
자, 다음 팜앤그릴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?
여름이나 가을쯤 하자.
네.
여름에는 안 돼. 더워. 거기 너무 더워.
더우면 힘들죠.
더워. 너무 힘들고 가을께쯤? 모기도 많고 가을께쯤 딱 좋아. 나는 팜앤그릴 일정은 아니지만 이제 날씨 더울 때 풀 자르러 가야 돼. 예초기 돌려야 되고 그다음에 수확하고 나면은 그거 다 걷어서 정리해야 되고. 그거 할 때 한번 와.
자, 우리 건배 한번 할까요? 어, 이거 따로 따로.
좋아요.
이게 맛있어.
가자,
이거 먹고 나중에 카스
술을 많이 안 먹어?
십사.
같은 거에다 먹어.
어.
김치를 카스에다가 원샷해서 먹어.
짠.